알겠습니다. 오십 번 할게요. 할게요. 오십 번을 아마 문제 풀이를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니었네 라고 생각이 들 거야.
잘했어요.
음. 너 때문에 멈췄잖아. 해 말어. 그거 해 말어. 진짜 하지마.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풀었어? 살짝 풀었어?
크게 했는데, 오래 걸려요.
풀긴 했는데 오래 걸렸다고? 이주 맞았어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맞았어? 잘 풀었네. 이거 주요 포인트만 말할게. 그러면 x세제곱 계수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 피엑스는 이엑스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시작하겠죠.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있지. 이거지. 내가 그때 말했을 텐데 이런 문제 나오면 저렇게 문제 낸 사람이 써준 대로 냅두지 말고 세로로 쓰라고. 피 일은 일, 피 이는 사, 피 삼은 구. 뭐 느껴지는 거 없어?
네.
제곱이네. 딱 봐도 제곱이네.
네. 네.
그럼 다 왼쪽으로 던져요. 피 일 마이너스 일은 영, 피 이 마이너스 사는 영, 피 삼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하면 여기 세 개의 식에서 만들어지는 피엑스, 그 다음 뭐라고 써야 된다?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써야 된다.
그리고, 네.
그리고 요 삼 차 방식의 근 세 개는 뭐다? 일과 이와 삼이니까 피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애는 이 괄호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게 이 문제의 가장 중요 키포인트죠. 여기까지 오면 사실 문제 풀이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했다고 봐도 되죠. 설마 여기 이 왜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니죠? 최고차항 계수가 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세 개는 근이고 일, 이, 삼. 됐죠? 이거 전개하면 뭐 피엑스 구하는 건 일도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이 정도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럼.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드디어 나머지 정리가 끝나시고 너네 숙제의 마지막 파트인 인수분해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이거 몇 교시래?
이 교시.
이 교시가 거의 끝나가는데 불구하고 아직까지 과제 해갖고 온 거 질문을 하고 있죠?
야.
언제까지 해야 되죠?
오늘도 그랬어요. 괜찮아요.
인수분해 질문은 또 있을라나? 아, 인수분해는 오히려 많이 없겠다.
예전에 쉬어요.
그지? 나 나머지 정리가 확실히 어렵긴 해. 그쵸?
네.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인수분해가 쉬운 것도 쉬운 건데, 너네가 인수분해를 많이 잘할 수 있게 된 거기도 해, 사실은. 그 전에, 알잖아. 겨울방학 전에 나랑 선행하기 전에 만났던 사람들, 얘네 완전 똥멍청이 상태였잖아요. 좀 심하게 말하면, 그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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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서찬 저거 사람 된 지 얼마 안 됐거든.
그럼 일, 이, 삼, 사는 질문이 없으신 걸로 넘어갈게요. 오, 육, 칠, 팔을 질문 있어요? 여기 없을 것 같은데? 딱히 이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가 보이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네, 넘길게요. 구, 십, 십일, 십이.
십 번이요?
구, 십 번.
구 번. 구 번하고 십 번하고 십일 번? 십일 번?
시간 아무도 안 물어보고
아, 아니야? 아, 십일 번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구 번, 십 번이야? 네, 네, 구 번, 십 번. 아, 십이, 십이, 응? 십이가 안 되나? 아무튼, 네, 구 번부터 할게요, 그럼. X에 대한 다항식, 어, 이거 뭐래? 얘 이름. 어, 복이차식.
보기차시.
그래, 복이차식. 내가 이거 인수분해 할 때, 지금 얘는 이제 에이비를 모르니까 인수분해를 바로 못하지만, 인수분해 할 때 뭐라 그랬냐면, x제곱 치환하던가, 그래서 안 풀리면, 어, a제곱 빼기 b제곱으로 고치던가.
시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가, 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요. 그게 뭔 말이에요? x에 뭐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영이요.
일 대입하면 영 된다. 해봐야죠. 자, 일 대입해요. 일의 네 제곱 더하기 a 곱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b가 영입니다.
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아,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음,
되죠?
네.
잠깐 이걸 대입할까 말까를 나를 읽어보고 고민을 좀 할게요. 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로 이루어진 서로 다른 네 개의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러면 사 차식이니까 이 차 곱하기 이 차로 인수분해 되면 그 이 차가 각각 또 두 개 두 개로 더 쪼개진다. 그 말이죠.
네.
그러면 일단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얘 지금 관계식 하나 만들어냈으니까 얘를 좀 적용해서 집어넣을게요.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이제 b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으려고 됐죠? 이렇게 하고 나면 짝이요. 이렇게 요렇게 두 개씩 보게.
어,
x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러면 될 것 같고, 음. 더하기 가운데 두 개는 a로 묶으면 또 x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맞죠?
네.
그래서 공통인수가 또 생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a 이렇게 묶일걸요?
네.
앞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을 합차가 되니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문제는 얘가 a를 모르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을 못한단 말이야.
얘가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뭐라 그랬냐 하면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정수인 일 차식의 네 개의 곱으로 쪼개진다고 했으니까 그 말은 얘가 더 쪼개진다는 소리죠. 근데 이게 더 쪼개지려면 합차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안 돼요. 일 차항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쪼개질 수밖에 없다고. 근데 여기 x제곱 이미 있으니까 뒤에 마이너스 누구의 제곱 이럴 거 아니에요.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제곱수 이런 꼴이 돼야 된다고.
일, 네,
이렇게. 됐지?
네,
이런 모양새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해놓고 제곱수가 될 수 있는 수를 찾아보자는 거지.
일, 사, 구,
이런 식인 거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어, 서로 다르다고 했죠.
마이너스 구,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얘는 제외야. 넌 빠져야 돼. 일은 아니야. 여기서 앞에서 일은 이미 했잖아.
아,
사, 구, 십육 이런 식으로 쭉 갈걸요?
네,
크기에 제한이 없나?
없어요.
크기에 제한이 딱히 없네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갈 텐데, 그러면 지금 우리 a 플러스 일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 a는 얼마가 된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구에서 아, 아 이렇게 쓰니까 좀 그렇구나.
마이너스 십.
아, 원래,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제대로 쓸게요. 원래 이렇게 써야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십오 이제 이런 식으로 써야죠. 근데 지금 이 a 플러스 일이니까 a를 말하고 싶으면 저기서 일을 다 빼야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이십육 이런 식으로 가야겠죠. 그죠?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였냐면 b 마이너스 a의 최소값이래요. b 마이너스 a? b가 뭔데?
A를 저기 넣어봐요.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여기서 말하는 b 마이너스 a라는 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죠.
네.
최소값?
당연히 작은 거잖아요.
최소값? 음, 아, 어, 어, 최소값. 이거, 이거.
네,
얘가 들어갔을 때. 왜냐면 부호가 반대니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마이너스 a는 커지게 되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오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십 마이너스 일인가요?
이, 네, 구,
얼마예요? 구 나오겠죠? 정답은 이 번.
좀 한눈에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크다. 보이긴 하시나? 보이니? 어, 미안해. 내 머리가 컸어. 야, 이제 좀 햇볕 좀 줄어드니까 조금 나아졌다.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해요. 그 열두 시에서 한 시 정도 그때가 제일 더워. 그 여기가 햇빛이 이상하게 좀 세. 어, 해 넘어가니까 좀 낫네. 아니야, 열어놔, 열어놔. 좀 빛 좀 보고 살아야지. 이제 더울 때도 지났는데.
그럴까요?
아니, 굳이?
뭔가 이 갈리시가 기분이 나쁜데.
아니, 올리면 너무, 너무 많이 보여서 좀 그래. 너무 많이 보이고 싶지 않아. 망할 최선. 시간표 이상하게 짜가지고, 씨. 우리랑 겹치고. 아, 인간적으로 좀 이렇게, 어? 옆집인데. 야, 김밥집 있고 만두집 있으면, 씨, 만두하고 김밥은 안 겹치게 될 거 아니오? 아니까. 어차피 여기 있다 저기 가고 저기 있다 여기 오고 둘 중에 하나인데. 시간표 이상하게 짜가지고. 너네가 왜 목일반이 됐는 줄 알아?
네.
<laughs> 최선 때문이야.
왜요?
영어를 이상하게 짜가지고. 월수금 화목토로 짜야지. 확, 씨.
아,
저것들 이상하게 짜니까 우리 이상해진 거잖아.
전선에 맞춰서 잔 거예요?
최선에 맞췄다는 게 아니라 쟤네가 먼저 짜가지고 애들한테 영어학원을 시간표를 통보를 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너 월수금 했더니 어, 저 안 돼요. 왜? 저 뭐 화토에 가요. 에? 그래서 목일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냥
쟤네 때문이야. 미친 최선.
굉장히 막 창문에 있는 사람한테 인사한 적 있어요. 재밌겠다.
그 엄마한테 도찬아 얘기해. 학원 갔다가 병원 갔다 온다고. 그럼 여기는 십이 번이었나 아까? 십이 번이
아니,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
아 왜 십 번 왜?
아, 몰라요. 그냥 너무 복잡해 보여서.
아, 잠깐만 타임. 야, 그러면 너는 복잡해 보이니까 어? 던진 거고 복잡해 보이니까 나보고 가라고? 어? 아, 저 아이디어 봐라. 아우, 인성 보소. 아니 딱 봐도 A로 내림차순 하거나 B로 내림차순 하거나 겠네.
그러니까 내 짓에도 너무 괜찮아요.
아니 근데 차수가 A가 삼 차고 B가 일 차인데?
네.
B는 심지어 일 차야.
네.
그럼 B를 묶어야지.
아, 네, 손도 안 댔어요.
이거 십 번 풀어서 만든 사람 있냐? 뭐 많잖아, 봐.
저희 한 명밖에 없잖아요.
아니, 시험 맞았어. 이거 맞았어?
얘 진짜 안 했어요.
너 안 했지? 너 이거 안 풀었지?
이게 안 풀었는데요.
그러니까 니네 둘이 친구 먹는 이유가 그런 거야. 둘이 수준 똑같아. 딱 보고, 그런 거잖아. 딱 보고, 아이씨, 졸라기네, 씨. 이거 안 한 거잖아.
얘도, 얘도 이제 풀어요.
그냥 하라고? 알았어. 일단, B, 일 차 표시 좀 하고, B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네.
모르겠는데.
자, B로 묶어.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를 어차피 묶을 거니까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일 하고 B, 그 다음 B 없는 거 앞에서부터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야, 딱 봐도 끝났네. 이 자체가 공통인수 아니야? 이, 이, 이거 괄호랑 이 뒤에 거 전체 통으로 공통인수 아니야?
네.
똑같잖아.
네.
그럼 묶어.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아, 나 씨, 알고 있는데 이거 계속 쓰는 것도 되게 곤욕이야. 이렇게. 근데 이게 뭐지?
백팔.
아니, A 마이너스 일에 세제곱이잖아.
일 마이너스. 아,
그리고 B 플러스 일인 거잖아.
네.
돼? 근데 일단 에이비는, 아, 이거 참 표시 안 하고 넘어갔네. 에이비는 아까 자연수라고 했거든요. 근데 얘가 결과가 백팔이래요. 이 값이 백팔. 야, 그럼 이거는 세제곱 되어 있는 어떤 인수니까 얘를 소인수분해해서 세제곱 된 걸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백팔 나누기 크게 갈까요? 크게? 사, 이, 팔, 사, 칠, 이십팔.
삼, 삼, 삼. 음.
풀어놨습니다. 쉴 땐 쉽시다. 화장실 댕겨올 사람 댕겨오시고.
네.